취미로운 민지일상. 저쪽이 화장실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은 pro shop이 있어서 저기서 체크인을 하면 됩니다. 이쪽이 bag drop 하는 데였고요. 그리고 그 옆에 퍼팅 연습이 있는데 생각보다 느려요. 근데 진짜 그린은 빠른지 느린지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그러면 tee up을 해볼게요. 저희는 1시 반 tee up이었고요. Coupon book이라는 걸 써서 한 사람당 54불에 체크인하고 결제했습니다. 카트비 포함. 여기는 range. 너무 잘 되어 있어. Range 볼은 여기는 따로 구매를 해야 되고요. 체크인 할 때 한 버켓에 $6입니다. 첫 번째 홀. 남자들은 blue에서 치고 여자들은 red에서 칩니다. Second ball. 오, good shot.
센데? 길게.
좀 길었다.
진짜 좋은데.
두 번째 홀. 완전 dogleg. Blue tee 기준. 이렇게 쳐서 두 개의 홀이 있어요.
안 떨어졌어.
지금 떨어진 거 아니야?
어, 떨어졌다.
다행이다.
골프 카트.
<laughs> Two on했어요. 과연 버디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 Good shot! 세 번째 홀.
맞바람이 있는데?
나랑 똑같이 갔네.
네 번째 홀. 이쪽도 왼쪽에 물이 있고 약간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dogleg입니다.
Good shot.
아일랜드 홀이었어. 5번 홀.
Good shot.
파5. 티 모양이 아까 백조였는데 이걸로 바뀌었네. <laughs> 여기도 왼쪽에 물이 있고 그리고 저 멀리에 바다가 보여요. 너무 예쁘다.
Good shot. 어? 넘어갔어. 6번 홀. 오. 저기 뒤에. 와.
아, 안 돼, 물이다. 아, 땡겼어. 에휴, 우드. 오, good shot. 6번의 그린 진짜 어렵다. 완전 무덤 그린 주변에 다 벙커야. 파5인데.
쳐.
에? 이쪽이었다고?
Good shot.
7번 홀입니다.
Nice, nice.
아, 나무 좀 맞았다. 아, 왜 다시 백해? 아, 까비.
가나요, 투온? 아!
아, 킥이
조금 오른쪽으로 튀었다.
이거 봐.
뭐야?
깎아쳐가지고 여기 묻었어. 이렇게 찍었나 봐 완전.
여기 가운데 핀 있어. 전반 마지막 파3.
Good shot.
나인홀 너무 예뻐.
근데 여기도 물이.
물이 또 있어. <laughs> 여기 물 천지야. 아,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나인홀. <gasps> 와우. 이건 어떻게 가는 건가요? 물 끼고 오른쪽으로 쳤다가 가는 거네. 아, 잘 치다가 2, 2, 4, 3. <laughs> 진짜 짜증나.
Good shot. Nice nice. Top ball 쳤쥬? 언덕 막쥬? 나가쥬? 카트길 가까이 가쥬? 킹 받쥬? 빡치쥬?
취미로운 민지일상. 여기는 클럽하우스로 안 가고 이런 조그만한 화장실, 간이 화장실이랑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10번 홀. 10번 홀. 여기도 예쁘다. 가운데 분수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9번에서 10번으로 넘어올 때 이렇게 분수를 딱 끼고 돌게.
전체적으로 코스는 재밌는 것 같아.
다양해.
벙커도 괜찮은 것 같고. 다만 그린이 좀 별로라는 거?
나는 오늘 벙커를 안 들어가서 잘 모르겠어.
아. <laughs> 물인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고 여기 살아있어요. <laughs> 일로 들어간 줄 알았어. 이쪽으로. 파3. 이게 블랙이고 blue, white. Hi. 그리고 yellow랑 red는 저기에 있어요. 홀은 저쪽에. 오, 여기 이쁘다. 벙커에서 벙커 갔어? <laughs> 오, nice out.
Good shot. 까비 까비.
오. 12번 홀. 저기야 또 blue?
Good shot. 와, 페어웨이. 살아, 살아. 공간 있어. 가봐야 될 것 같아.
Wow. 완전 90도. 14번 홀. Good shot. Nice.
Good shot. 나쁘지 않아. 저게 좋아. 15번째. 15번째 뭐죠? 15번째.
홀입니다.
네.
오른쪽에 물이 있고요. 네, 오른쪽으로 가면 무조건 죽는 홀입니다.
Good shot. Nice.
가라, 가라.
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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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예! 도원했다. 16번 홀 파4입니다.
여기도 살짝 오른쪽 휘어간다.
여기도 휘어가? 와, 코스 진짜 재밌다. 그리고 전반보다 후반이 훨씬 그린 상태가 좋아요. 어머. 살았다 그래도. 나무 뒤에. <laughs>
오케이.
<laughs> 장갑 봐. 몇 홀 남았지? 세 홀 남았다. 버디 찬스! 한. 아이고, 아이고. 헐. 여기 다 요트 배 띄우고 하는 데인가 봐. 우와. 진짜 예뻐. 헐. 이러고 바로 골프장. 파5 17번 홀. 와, good shot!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오, 완전 페어웨이 한가운데. 아, 힘 들어갔다. 오케이, 괜찮아.
아이고.
아, 파5인데.
멀리건?
아니, 뭐 멀리건이야. 가자. 오케이. 오, 어디까지 굴러가냐? 오케이, 멈췄다.
Good shot. 잘 맞았다. 아, 조금 짧아요.
괜춘, 만족. 돌고 돌아 18홀. 마지막에 사이좋게 둘 다 보기하고 끝. 아, 근데 진짜 앞뒤 아무도 없어. 너무 좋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잉, 아잉.
취미로운 민지일상.